You shine like a ray from the sun. There's something people look for but never can find.
Gracias, profesor. 바르셀로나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오늘 꼭 소개하고 싶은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우리는 바라고 부르지만 여기 현지에서는 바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이 바라는 곳은 약간 어두운 분위기에서 뭐 칵테일이나 위스키 등을 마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중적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바르셀로나 왔을 때 약간 당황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는 길거리에 바라고 적힌 곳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조금 의아했지만 이제 여기 살면서 이들의 문화를 배우다 보니 아, 이 바라는 곳이 단어는 같지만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많이 다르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무엇보다 이 현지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곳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야, 여기 내부 공간이 되게 예쁘네요. 뭔가 제가 생각하는 그 스페인의 전통 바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공간이 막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작고 아기자기하게 채워져 있는 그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Para un bar-restaurante, como es nuestro caso, nosotros podemos hacer tapas y podemos servir cafés y podemos servir bebidas, lo podemos hacer todo.
아하. 아, vale. 그래서 결국 이 바라는 공간은 뭔가 카페와 식당 딱 그 중간에서 이 둘을 두루두루 어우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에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Isn't the day so exciting? Oh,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brand new.
그러니까 여기 오는 사람들 보면 그냥 커피만 주문하고 뭐 맥주 한 잔 주문하고 그냥 딱 마시고 가는 사람들이 없어요. 다 여기 앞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이랑 이런저런 얘기하고 잘 지냈냐, 약간 시시콜콜한 그런 일상 얘기하고, 뭐랄까 이 바라는 공간이 저한테는 약간 동네 사람들의 아지트 같은 공간? 예, 그렇게 느껴집니다.
Es como una zona de encuentro. Cuando la gente termina de trabajar, es como el segundo hogar.
Vale. 아하.
Es un sitio social.
아, social.
Cuando la gente, sí, aquí la gente se confiesa un poco cosas de la vida cotidiana, ¿no?
아, 오케이.
Tú vienes al bar cuando quieres conocer a gente, también estar pues de cháchara, de fiesta. Para comer, comer, tranquilo, más vas a un restaurante, pero el bar es más una idea como esto, que puedes estar en la barra, charlando con los de al lado, con el camarero.
아,
Menos formal.
아, vale. 아, 여기 이제 슬슬 2시거든요. 밥 시간이 되니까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저기에 사람들이 있고 또 여기 위아래도 지금 테이블이 차고 있습니다. 보통 제가 바에 올 때는 타파스랑 뭐 맥주나 와인 한 잔 이렇게 마시려고 오거든요. 말 나온 김에 또 타파스 어떤 거 먹어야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기본적인 타파스 몇 개 주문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기본적인 타파스는 이 또르띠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게 스페인식 감자 오믈렛이에요. 달걀이랑 감자랑 양파랑 올리브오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자를 막 으깬 게 아니고 그대로 있어서 좀 씹히는 맛이 있습니다. 또르띠아 꼭 한 번씩 드셔보시고요. Patatas bravas입니다. 그러니까 스페인식 감자튀김이라고 보시면 돼요. 감자를 깍둑 썰기해서 올리브유에 튀긴 거고요. 그 위에 bravas라고 약간 매콤한 소스 있어요. 요거를 뿌려서 먹는 또 스페인 전통 타파스입니다. 이렇게. 일단 올리브유에 감자를 튀겼기 때문에 그 자체적으로도 맛있는데 이 bravas 소스가 진짜 참 맛있어요. 뭔가 이탈리아 음식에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매콤함. 그 다음 또 빼놓을 수 없는 기본 타파스 중 하나가 바로 이거 croqueta입니다. 뭐 스페인식 고로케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 안에 뭐 고기, 버섯과 같은 야채 혹은 하몽 그리고 해산물 같은 것들을 넣어가지고 만듭니다. 요거는 지금 버섯 들어간 것 같은데 버섯 향이 쫙 퍼지네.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croqueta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타파스 중 하나예요. 그 다음에 또 소개해드릴 수 있는 게 이거, 그러니까 스페인식 고추튀김입니다. 이 고추를 올리브유에 튀긴 다음에 그 위에 굵은 소금을 뿌린 거고요. 스페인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에는 아, 무슨 고추튀김을 먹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먹다 보면 중독됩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맵지도 않고요. 아주 고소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기본 타파스, 바로 이거 Calamares de Romana. 그러니까 오징어링입니다. 오징어링 튀김. 레몬즙을 뿌린 다음에 이 마요네즈에 듬뿍 찍어서 이것도 그냥 맥주 안주, 맥주 안주. 뭐 솔직히 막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오징어링 튀김 맛인데 아무래도 여기가 지중해 바다를 끼고 있다 보니까 좀 더 싱싱한 해산물을 섞기 때문에 더 맛이 좋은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튀김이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Calamares Romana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5가지 기본 타파스니까 기억하고 계셨다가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기본 타파스를 소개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많이 시켰거든요. 혼자 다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 일하는 직원들이랑 좀 같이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Favorita.
Los calamares.
Ah, calamares.
¿Y tú?
Para mí patatas bravas. He pedido muchísimo. No, no puedo acabarlo. Sí.
Esto sí puede ser.
Sí. ¿Cuál es tu favorita?
Y una cerveza sin
Las croquetas.
La croqueta.
El pan con tomate.
제가 지금 거의 한 4시간 정도를 여기 바에 있는데 여기 있으면서 막 사람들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거든요. 정말 재밌네요. Moltes gracias. Bon dia. Adeu.
Sí, perfecto. <laughs> Lo dices muy bien, lo dices muy bien.
Gracias, profesor. Gracias, profesor. Qué guapo.
Muy difícil.
Wow. Me encanta ese color.
¿Te gusta la tarjeta?
<laughs> Secreta.
Secreta, secreta.
Vale. 아무튼 이 바가 참 재밌어요. 예, 재밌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이런 스페인 사람들의 문화를 한번 체험해보는 거 좋은 것 같거든요. 꼭 이렇게 어떤 맛집을 찾아간다기보다는 그냥 숙소 근처에 바가 보이면 잠깐 들러서 간단하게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타파스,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기본 타파스 한두 개 정도 먹어보고 이런 재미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Aquí todo el día, porque puedes venir para el café a la mañana, desayunar, puedes comer aquí o por la noche ya es para beber más bien y ponerte más borracho.
아하. 아, vale.
<laughs>
자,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해보자면 이 바라는 곳이 사전적 의미로는 뭐 주류를 포함한 음료 그리고 타파스와 같은 간단한 음식을 먹는 곳이지만 이렇게 조금 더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뭐랄까 이렇게 단순히 먹고 마시는 공간이 아닌 이렇게 뭐 친구들이나 가족들 모여가지고 자신들의 일상을 공유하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는 그런 이렇게 친목을 다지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르셀로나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중에 이런 스페인 현지 사람들의 문화를 좀 더 가까이에서 보고 싶다면 근처에 있는 바에 한번 들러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Muchísimas gracias.
Muchísimas gracias.
¿Con qué frecuencia vienes aquí?
Uy, <laughs> ¿con qué frecuencia me voy?
Él pasa mucho rato aquí.
Menos los lunes que cierran. Bueno, que no abren.